여러분 안녕하세요. 칠분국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관동별곡 뒷부분에 경포호수의 장관과 강릉의 미풍양속을 서술하고 있는 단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락에서는 화자가 스스로를 신선에 비유하고 홍장고사를 인용하여 경포호의 고요함을 부각시켜주고 있으며 강릉의 미풍양속을 언급하며 자신의 선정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샤양 현산의 턱툭을 무니발화, 저녁 햇빛이 비껴드는 현산의 철쭉꽃을 잇따라 밟아. 여기에서 사양은 빗길 사자 볕 양자를 써서 저녁 때의 햇빛 또는 저녁 때의 저무는 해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또한 철쭉은 계절적 배경을 알려주는 소재인데 사월 말에서 오월 초에 만개하는 남부지방의 철쭉과 달리 중부지방의 고산철쭉은 오월 말에서 유월 초에 화려한 꽃을 피웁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본사 가장 앞부분에서 화자가 금강산 기행을 시작할 때 영등이 무사하고 시절이 삼월인제 화천 시내길이 풍악으로 뻗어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는데, 이러한 점을 떠올려 본다고 하면 화자의 금강산 유람이 꽤 오랜 기간 동안 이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계지륜이 경포로 나려가니 신선이 탄다는 수레를 타고 경포로 내려가니, 여기에서 우계지륜은 새의 깃을 달아 신선이 타는 수레를 뜻하기도 하고, 또한 역사적으로는 녹색의 새털로 되어 왕후의 수레를 덮던 덮개나 그 수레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도교적 신선사상이 드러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경포는 이 단락의 여정입니다. 십리빙환을 다리고 고텨 다려, 십리나 뻗쳐있는 얼음같이 흰 비단을 다리고 다시 다린 것 같은, 여기서의 빙환은 얼음 빙자에 흰 비단을 뜻하는 환자를 쓴 한자어입니다. 따라서 이 구절의 의미는 마치 십리에 걸쳐 넓게 펼쳐진 것 같은 얼음같이 희고 깨끗한 비단이다 라는 표현으로, 그 원관념은 먼 곳에서 바라본 경포의 수면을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이 경포호의 원경을 묘사한 표현이라고 하면 아랫부분 구절이 물결도 자도 잘샤 모래를 해리로다, 물결도 잔잔하기도 잔잔하여 물속 모래알까지도 셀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문장과 조응을 이루면서 경포호의 근경을 묘사한 이 구절과 짝을 이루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은 모두 경포호의 고요한 모습을 나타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량숑 울흔 속에 슬카장 펴뎌시니, 큰 소나무 숲으로 둘러싼 속에 맑고 잔잔한 호수가 한껏 펼쳐져 있으니 물결도 자도잘샤 모래를 해리로다. 물결도 잔잔하기도 잔잔하여 물속 모래알까지도 셀 수 있겠구나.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은 경포의 원경의 모습과 근경의 모습을 묘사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주 해람하야 경자우해 올나가니, 외로운 배, 즉 한 척의 배를 해람, 여기에서 해는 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한자어이고 람은 닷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한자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외로운 한 척의 배를 풀어 물에 띄워라고 의역하시면 되겠습니다. 강문교 넘은 곁에 대양이 거기로다. 강문교 넘은 곁에 동해바다가 거기로구나. 여기에서 강문교는 경포 동쪽 입구에 있는 다리를 말합니다. 경용한디아 이기샹 활원한디아 되어 경계. 조용하구나 이 경포의 기상이여. 넓고 아득하구나 저 동해의 경계여. 여기에서 조용하다라는 한자어는 다른 말로 정밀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고요하고 편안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서는 경포호의 고요하고 편안한 아름다움인 정, 밀, 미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활원하다라는 한자어는 막힌 데가 없이 트이고 넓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광활하다라는 단어와 같은 의미로 사용된 단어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경포호의 광활한 아름다움인 광, 활, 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도곤 가잔데 또 어디 있닷 말고, 이곳보다 아름다운 경치를 갖춘 곳이 또 어디 있단 말인가. 이 부분에서는 자연의 조화로움, 즉 자연을 바라보는 내가 자연의 조화라는 가치에 순응하는 태도를 보임으로써 느낄 수 있는 미의식인 우, 아, 미가 드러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에서 이는 지시대명사로 쓰인 표현입니다. 이라는 단어는 지시관형사와 지시대명사로 그 품사가 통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내용으로 돌아와서 이라는 표현은 화자가 그 아름다움을 예찬하고 있는 경포호의 모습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뒤에 붙은 도곤이라는 형태소는 체언 뒤에부터 서로 차이가 있는 것을 비교한 경우 또는 비교의 대상이 되는 말에부터 무엇 무엇에 비해서의 뜻을 나타내는 격조사로 쓰였다는 사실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홍장고사를 헌사타 하리로다. 홍장의 이야기가 야단스럽다 하리로다. 홍장고사에서 홍장은 고려말 구왕 때 강릉의 명기였습니다. 당시 강원도 안렴사 박신이 사랑하던 기생 홍장이 죽었다는 소리를 듣고 크게 슬퍼하던 중 부사 조은흘과 함께 경포대에 놀이를 나갔습니다. 거기에서 신선이 탔다고 생각했던 배에 홍장이 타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 비로소 자신이 속은 것을 알게 되었다는 고사입니다. 이 이야기는 정약용의 목민심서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경포호가 이처럼 조용하고 넓은데 이곳에서 있었다는 박신과 홍장의 이야기가 오히려 더욱 야단스럽다 하리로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경포의 고요함과 광활함을 강조하기 위해 인용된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포의 장관에 대한 감탄을 서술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강릉 대도호 풍속이 듀흘시고 강릉 대도호부의 풍속이 좋기도 하거나, 강릉은 여정이고 대도호는 대도호부를 뜻하는 것으로서 조선시대에 안동, 창원, 강릉, 영변, 영흥의 다섯 곳에 설치했던 지방 행정기관을 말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자신이 다스리는 가명인 강릉 대도호부의 풍속이 좋다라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이렇듯 자신이 다스리는 구역의 미풍양속이 좋다는 표현은 화자 스스로가 자화자찬하기 위하여 내린 판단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러한 자화자찬의 근거는 바로 아래에 있는 두 구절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절효 정문이 골골이 버럿이니 비옥가봉이 이제도 있다 할다. 충신, 효자, 열녀를 표창하기 위해 세운 정문이 동네마다 널렸으니 즐비하게 늘어선 집마다 모두 벼슬을 줄만하다는 요순 시절의 태평성대가 이제도 있다고 하겠도다. 여기에서 절효 정문은 충신, 효자, 열녀 등을 표창하고 그 정신을 기리기 위하여 세운 문으로서 붉은 칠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문이 마을마다 널려 있으니, 또한 비옥가봉은 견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한자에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옥자, 옳다라는 의미의 가짜, 그리고 봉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봉자를 쓴 한자어입니다. 이는 집집마다 덕행이 있어 모두 표창할 만하다는 뜻으로 나라에 어진 사람이 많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고, 요순 시절이 태평성대라 백성들이 모두 착했음을 이른 데서 끌어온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문장을 함께 다시 살펴보면 절효 정문과 비옥가봉이라는 태평성대의 판단 근거가 강릉 대도의 미풍양속, 즉 다시 말하면 선정의 배경이 되어서 화자가 자화자찬하게 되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강릉 대도의 풍속이 교을시고 절효정문, 충신효자 열녀 등을 표창하고 그 정신을 기리기 위하여 세운 붉은 칠을 한 문, 비옥가봉, 집집마다 덕행이 있어 모두 표창할 만하다는 뜻. 이러한 화자의 판단 근거는 스스로 선정을 과시하게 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강릉의 미풍양속을 언급한 단락을 살펴봤습니다. 출제 지점입니다. 경포의 정밀미와 광활미가 드러난 구절과 이와 유사한 속성이 드러나는 작품을 고르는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외부 작품이 인용되었을 때 대상의 고요함과 광활함이 주는 아름다움을 형상화하고 있는 작품을 정확하게 찾을 줄 아셔야 하겠습니다. 홍장고사를 인용한 의도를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홍장고사는 광활하고 고요한 경포의 아름다움을 부각시키기 위하여 인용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아미가 드러난 구절, 그리고 이와 유사한 정서가 표현된 작품을 고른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우아미는 본문에서 경포호의 장관에 대한 아름다움을 감탄하는 부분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 외부 작품이 인용되었을 때 자연이나 대상의 아름다움이 형상화되어 있는 작품을 정확하게 골라내야 하겠습니다. 또한 선정을 과시하는 구절을 확인하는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을 때는 선정에 대한 과시인지 아니면 선정을 하겠다고 이야기하는 포부를 말하는 것인지 정확하게 구별하는 근거를 찾아낼 줄 아셔야 하겠습니다. 여정에 따라 다르게 드러나는 화자의 심리적 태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강산, 산에서는 위정자로서의 모습과 생각이 주로 형상화가 되어 책임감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관동팔경, 바다를 서술하는 여정에서는 개인적인 인간으로서의 본성을 드러낸 부분, 즉 풍류적인 태도가 주로 형상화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산에서는 위정자로서의 책임의식이 주로 드러났지만 바다에서부터는 인간 본연의 모습이 표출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확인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윗글의 내용을 정리한 것이다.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선택지 일 번부터 확인하겠습니다. 큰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다. 량숑 울흔 속에 슬가장 펴더시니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일 번은 적절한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잔잔한 물결 속으로 모래알까지도 볼 수 있다. 물결도 자도잘시야 모래를 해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이 번도 적절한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 번 호수를 건너가면 정자에 도달할 수 있다. 고주 헤라마야 경자우해 올나가니. 선택지 삼 번도 올바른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번 경포호수만큼 아름다운 곳은 우리나라 곳곳에 많이 있다. 이 도공 가잔데 또 어디 있단 말고 이보다 아름다운 경치를 갖춘 곳이 또 어디 있단 말인가 라고 화자는 이야기를 하면서 경포호수의 아름다움이 단연 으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택지 사 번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오 번 강릉의 미풍양속을 확인할 수 있다. 강릉 대도호 풍쇼기 듀홀시고 절효 정문이 골골이 벌어시니 비옥가봉이 이제도 있다 할다. 오 번은 올바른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답은 선택지 사 번입니다. 살펴본 단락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내용입니다. 종용한다 이기샹, 조용한 경포의 기상입니다. 경포의 정밀미를 형상화한 표현입니다. 활원한디아 대어 경계, 넓고 아득한 동해의 경계입니다. 광활미가 형상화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도공 가잔데 또 어디 있단 말고 경포보다 아름다운 경치를 갖춘 곳이 또 어디 있단 말인가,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칠 분 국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